맑고 청명하고 높은 하늘, 그리고 산들산들 불어오는, 불어오는 바람이 문득 가을인가 싶습니다. 그러다가도 잠깐 또 움직이면은 땀이 나곤 하는, 이제 본격적으로 가을로 접어들기 바로 직전에 자연 앞에 섰습니다. 바로 앞이 지금 물가입니다. 시원한 물비린내가 코끝을 자극하고 금방이라도 찌를 세우면은 붕어가 올라올 것 같은 그런 조그마한 저수지. 이곳이 지금 물이 상당히 많이 빠져 있습니다. 물이 빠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곳에서 나온다는 정보를 나름대로 입수를 하고 이곳에 낚시를 나왔습니다. 오늘은 새우, 그리고 떡밥, 그리고 옥수수를 이용을 해 가지고 이곳에서 붕어를 만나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외길 출발합니다.
붕어 낚시라는 외길, 애정과 자부심을 가지고 걸어가는 그 길.
야, 떨어지면 안 된다. 큰일 난다, 이 아침.
소규모의 저수지에서 또 한 번의 대물 여정을 시작한다.
신, 신, 아따. 아,
배수가 진행 중인 토종터. 낚시 준비가 한창이다.
딱 맞아버리네, 그냥.
수위가 낮지만 좋은 붕어가 나온다는 소식을 들은 만큼 기대가 되는 곳. 물가에 있는 것만으로도 흥이 난다.
저수지가 생각보다는 물이 많이 빠져 있는데 한참 그 이제 논에 막바지 그 벼들에게 이제 그 물심을 주기 위해서 마지막 벼가 이제 막 여, 연글기 시작하니까 그래서 물을 빼는 것 같아.
수심이 정확히 얼마 정도 나올까? 수심 체크가 먼저 선행되어야 할 듯해 체크해본다.
낚싯대를 한 대 꺼내서 지금 던져보는데 수심이 물이 많이 <laughs> 빠지기는 빠졌네요. 약간 구십 센티미터 정도 사이대인데 구십 센티미터 정도. 수심이 낮고 다행히도 좀 물색이 약간 좀 황토색 비슷하게 물색이 좀 탁합니다. 낚시대를 한 대를 폈는데 떡밥을 먼저 준비를 해가지고 떡밥을 달아서 넣으면서 대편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심이 낮은 데서 의외로 또 이런 경우 오후 시간에 대편성하는 과정 중에 큰 붕어를 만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떡밥부터 준비해서 요행수를 한번 발해보죠. 오늘은 <laughs> 단일 품목으로 옥수수 글루텐만 이용을 해서.
미끼를 달아 넣으며 낮낚시에서 붕어를 만나는 요행을 바란다. 기다림과 집중력의 낚시인 만큼 편안하게 집중할 수 있는 모든 준비를 하는 시간. 밤낚시부터 새벽낚시까지 잘 마칠 수 있도록 견고하게 준비하는 것은 물론 시야 확보에도 신경 쓴다. 집어를 위한 미끼도 투척한다. 좋은 붕어를 만나기 위한 만반의 준비를 해보는 나광진. 오늘 낚시를 상상하며 준비하는 이 과정은 단순해 보여도 즐겁다.
오, 겁내 들어가는데?
이 파라솔 하나로 그늘이 생기니 감사할 일이다.
야, 딱 그늘 안으로 쏙 들어와 버리네. 이렇게 하니까. <laughs> 대를 총 열한 대를 펼쳤습니다. 수심이 가장 깊은 곳이 뭐 길다 그래서 깊은 곳이 아니고 군데군데 살짝살짝 들어간 곳이 있는데 이제 그런 곳이 약 구십 센티미터 정도, 그리고 낮은 곳은 약간 좀 올라와 있는 곳은 뭐 칠십 센티미터 정도까지 나옵니다. 수위가 많이 내려갔고, 물론 이제 이곳이 수위가 완전히 올라왔을 때는 어느 정도 수심이 좀 나오는 계곡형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 현재 대가 펼쳐지면서 수심을 보니까 거의 평지에 가까운 아주 깊은 곳이 없는 그런 저수지인 것 같습니다. 이곳이 이제 그 새우도 서식을 하고 또 참붕어도 서식을 하는, 어, 다행히도 이런 곳 찾기가 힘들지만은 아직까지는 외래어종이 들어와 있지 않은 곳. 그래서, 어, 떡밥으로 낮에 그 상황을 좀 보고 이제 밤이 되면서 새우가 채집이 되면은 새우도 사용을 해 볼 것입니다. 물론 이제 뭐 작은 붕어라든가 여타 다른 어종들이 성화를 부리면은 뭐 옥수수 미끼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특이할 점은 이곳이 뭐 그 새우나 참붕어를 사용하면 가끔 밤에 좀 큰 자라가 한 번씩 얼굴을 보여주는 곳입니다. 그래서 그 자라 집게도 지금 나름대로는 준비를 해왔는데 밤낚시를 좀 해봐야 이제 아침이 되면은 결과가 나오겠죠. 오후 시간 약간 있으니까 낚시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래 어종이 들어오지 않은 토종터에서 오후 낚시를 해본다. 낚시 준비가 끝나고 나니 이제야 여유가 생기는 듯 싶다. 몸과 마음이 이완되는 시간. 낚시 또한 긴장과 이완의 균형이 필요하다. 오후 낚시에선 입질 없이 시간이 흘러간다. 요즘 부쩍 해가 짧아짐을 느낀다. 일곱 시가 지나면 어두워지기 때문에 일찌감치 밤낚시를 준비해본다. 이때 찾아온 입질.
왔다. 아이고 뭐냐 이게. 와, 뭐야. 아이고야, 무슨 가을 전음하는 붕어가 밤으로 넘어가고 있는 과정입니다. 과정. 아주 작은 붕어. 그 찌부를 지금 밝히고 있는 상황인데 쭉 올라와서 옆으로 가는 거. 야, 아주 작은 붕어가 얼굴을 보여주네요. 참붕어를 한번 끼워볼까요? 좀 큰 거를 골라가지고. 자, 밤이 되면은 뭔가 역사가 이루어질 것 같아. 깜짝 놀라서 챔질을 했습니다.
씨알 선별을 위해 참붕어 미끼를 사용해본다. 참붕어 미끼는 대형지보다는 소형 저수지, 특히 일조량이 풍부한 소류지일수록 효과를 발휘한다. 어둠이 내려앉은 초저녁, 붕어를 만나며 오늘 낚시에 대한 기대감도 상승한다. 일단 활성도는 좋아 보인다.
경계심이 강한 큰 붕어는 어둠이 완전히 내려앉은 후 조심스럽게 먹이 활동을 재개할 터. 본격적인 밤낚시의 시간. 오후와는 다른 긴장감이 온몸을 에워싼다. 이때 다시 찾아온 입질. 입질이 깔끔하지 않다.
자, 자, 자. 아, 아, 크진 않은데 뭔 힘이 <laughs> 나오는 게 뭔 푸득푸득푸득푸득. 아이고, 누가 보면 사자인 줄 알겠다. 이렇게 조그마한 붕어가 나오면서 난리를 치고 나오네. <laughs> 수심이 그렇게 깊진 않은데, 어우, 힘이 붕어가, 아, 역시 수위가 내려가고 상황이 배, 배수를 약간씩 하다 보니까 붕어들이 굉장히 예민합니다. 그리고 낚간에서 보니까 지금 그 체액이 아주 많이 나와서 매끈매끈해갖고 붕어들이 굉장히 그 긴장을 있는 대로 다 하고 있네요. 어, 입질도 깔끔하지 않고 그냥 신경질적으로 먹이 활동을 하는. 어, 어, 알았어, 알았어. 살려줄 거야, 살려줄 거야, 살려줄게, 살려줄게. <laughs> 붕어 만났습니다. 두 번째 붕어. 음. 조건이 그닥 좋지를 않습니다. 지금 밤으로 가면서 좀 기대를 많이 했었는데, 어, 그래도 일단은 이 와중에도 붕어들이 먹이 활동을 하고 나와줍니다. 체액 이외에 굉장히 많이 나와서 미끌미끌해요. 막 뭐가 나와. 살려줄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굉장히 신경질적인 먹이 활동.
쥐의 움직임을 통해 물속 붕어의 행동을 읽어내는 것이 붕어낚시. 오늘 입질이 꽤나 예민하다. 붕어들의 예민성을 자극하는 원인이 있을 터. 첫 느낌과 달리 쉽지 않은 밤이 될 듯하다. 대물 붕어의 입질은 아닌 듯하지만 챔질 타이밍을 기다려본다.
무엇이냐 이것이. <laughs> 와, 입질도 안 좋아 버리고 붕어도 아주 작아 버리고. 응? 참붕어 껴놨었는데 이게 참붕어를 <laughs> 먹지도 못하고 붕어가. 에이, 아니 왜 그러지 계속. 응? 작은 붕어들이 계속 막 툭툭 치고 건드리기만, 에이, 건드리고 지금. 아, 큰 붕어들이 안 나오네. 그 입질이라고 보기도 뭐하는 게 그냥 진짜 어거지로 한 마리 막 가끔 한 번씩 이렇게 찌를 움직여주고 찌가 들썩들썩 합니다. 그런데 나오는 붕어들이 너무나 작은 붕어들이, 더더군다나 입질이 그 붕어가 와서 먹이를 이렇게 취할 때 안정되게, 그러니까 먹어야겠다라는 어떤 공격적으로 이렇게 흡입을 하는 게 아니라 아주 신경질적으로 툭 치고 가는 그런 입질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쭉 올라오는 입질이 아니라 옆으로 타다닥 치면서 끌고 가는, 지금 이 시기에 그 배수가 약간은 잘 이해가 가지 않는데 여하튼 간에 소량이지만 배수를 하고 있습니다. 음, 나름대로 그 이곳을 선정을 할 때는 <laughs> 확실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선정을 해서 이 자리를 했는데, 아직까지는 음, 내가 그 보고자 하는 그 붕어는 만나지를 못했습니다. 물론 이제 작은 붕어들은 몇 수 봤는데 양에 차지를 않죠. 점점 뭔가 변화가 있으면서 이제 붕어들이 좀 움직여 가지고 큰 붕어들이 들어와서 좀 먹이 활동을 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조금씩 배수가 지속되고 있는 것이 가장 큰 문제. 그럼에도 희망을 놓지 않는다.
바닥이 깨끗해 가지고 제대로 되면은 찌가 정말 예쁘게 올라올 것 같은데.
잔챙이들의 성화 속에서 분주한 밤을 보내고 있다. 이때 선물 같은 대물 붕어의 입질이 올까.
신, 아, 아, 힘은 좋아요. 힘은 좋은데 붕어들이 안 커, 안 커, 안 커, 안 커, 안 커. 다 고만고만 반상이 하나 반에서. 얘는 조금 그래도 붕어가 체구가 좀 있네. 붕어처럼 생겼는데. 야, 좀 그 월척급 한수 정도 얼굴을 보면은 얼마나 좋겠습니까? 약간 좀, 예, 붕어가 좀 큰 붕어가 나왔으면 좋겠는데, 붕어가 크면은 체고도 좋고 정말 예쁘다고 예쁘게 생긴 붕어가 나와야 되는데, 아이고 가. 아, 날이 새도록 이런 붕어만 나오게 생겼네. 월척급은 빵이 좋다고 그러던데, 붕어가 멋지게 생겼다고 그러던데, 에이씨, 뭐 잡아야 멋지게 생긴지 안 생긴지 알 수가 있지.
어느새 여명이 밝아온다.
야, 하룻밤이 정말로 손살같이 화살처럼 <laughs> 지나갑니다. 가끔 찌의 움직임, 그리고 약간은 미심쩍은 그 본신, 그래서 챔질을 하면은 붕어가 거의 다 손바닥만한 붕어들만 지금 나오는 상황. 밤에 어떤 그 큰 붕어의 얼굴을 보았으면은 정말 좋았을 텐데 그렇지 못했습니다. 피곤한 낚시죠. 아예 입질이 없든지 아니면은 어쩌다 한 번씩 나오면은 좀 붕어가 제법 볼만한 붕어가 나온다든지 하면은 덜 피곤한데, 계속 찌의 움직임이 있고 계속 입질을 하고 계속 나오는 붕어들이 작은 붕어들이다 보니까 뭐 미끼의 변화도 줘보고, 음, 또 뭐 미끼를 많이도 끼워보고 그랬어도 작은 붕어들의 성화 때문에 시간 가는지를 몰랐습니다. 기다리 <laughs> 계속 반복적인 <laughs> 아, 힘들어요. 낚시 참 힘들어요. 이상타. 음, 올라올 법도 한데 안 올라오네.
대물붕어가 회유하지 않고 은신해 있는 듯하다. 입질이 없으면 생각이 많아질 수밖에 없다. 다시 찾아온 입질.
야, 떨어지면 안 된다. 큰일 난다. 이 아침. 떨어지면 안 된다. 떨어지면 안 돼. 차분하게. 우유, 와. 아우, 힘 좋아요. 붕어가 힘이 좋아요. 어우. 예, 입이, 붕어가 입이 좀 작아. <laughs> 이렇게 작아. 잉어 아니야? 붕어 맞는데. 이야. 예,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laughs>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읍시다. 아우, 참 보기 힘든 붕어입니다. <laughs> 아침에 오른쪽 세 번째 대에서 지금 찌를 나름대로 올려가지고 옆으로 쭉 가는 걸 보고 챔질을 했는데, 뭐 월척은 안 됩니다. 그래도 밤새워서 아주 손바닥만한 붕어 만나다가 제법 얼굴이 <laughs> 보이는 붕어를 만났습니다. 바닥에다 나오면서 바닥에다 패대기를 쳐가지고 붕어가 좀 불긋불긋한데, 그래도 아침 동이 터가지고 지금 이제 막 그 해가 올라오기 전입니다. 아침 뭔가 변화가 있으면서 그나마 괜찮은 지금 붕어가 나왔습니다. 예. 이거는 참붕어를 먹고 나왔어요. 참붕어를 먹고. 아이고. 아, 참 뭔가 될 것 같은데 저수지가. 자, 우와, 살려줄게요. 자,
바쁘게 보낸 하룻밤 낚시를 마무리한다.
낚시를 하고서 끝마칠 때가 되면은 붕어를 만났던지 혹은 만나지 못했던지 언제나 아쉬움이 앞서는 것 같습니다. 어젯밤 핑계 아닌 핑계를 한번 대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착을 해가지고 정말 분위기 좋고, 그리고 토종터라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붕어들만 서식하는 곳, 가물치와 이제 자라가 가끔 낚이는 곳, 기대를 잔뜩 안고서 밤낚시를 해보았습니다. 수위가 밤 사이에 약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가 빠졌습니다. 핑계 아닌 핑계를 대자면은 그래서 작은 붕어들만 만나고 내가 기다렸던 만나고자 하는 큰 붕어는 만나지 못하고 이렇게 또 돌아가게 됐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환절기로 접어듭니다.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일교차가 아직까지는 차이가 많이 나지만은 밤 기온이 많이 떨어질 것입니다. 밤낚시 하시면서 가스난로, 부탄가스 사용하실 때 각별히 유의하셔서 일산화탄소 중독 정말로 조심하셔야 합니다. 텐트 안에서 그리고 차량 안에서 난로 피우실 때 조심하시면서 언제나 행복하고 안전한 낚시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왔다. 아이고 뭐냐 이게. 야, 떨어지면 안 된다. 큰일 난다 이 아침에. 차분하게. 우유, 와. 야. 에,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laughs> 가만히 있어.